내일부터 최장 열흘간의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멀리 가지 않아도 연휴 동안 시민과 귀성객들이 즐길 수 있는 명소와 다양하게 열리는 행사들을 정리해보았는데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상혁 기자입니다.
핑크뮬리의 계절이 찾아왔습니다. 오천 평 대지 위로 출렁이는 분홍빛 물결이 장관입니다. 백일홍부터 구절초, 댑싸리까지 테마별 정원도 마련돼 있습니다. 칠곡에 있는 가산수피아로 면적이 팔십육만 평인 국내 최대 규모의 민간 정원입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공룡 로봇도 인기를 끌고 있는데 캠핑장과 카라반 등 숙박시설도 있어 가족형 관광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저희는 강아지 산책 위주로 다녀가지고 강아지가 산책하기 되게 길도 <laughs> 잘 닦여 있고 정원도 너무 예뻐서 그래서 방문하게 됐어요.
지난 칠월부터 무료 입장으로 바뀐 데다 파충류 체험시설과 패러글라이딩 체험장까지 마련될 예정인데 이번 추석 연휴에도 정상 운영합니다.
앞으로도 체험학습할 수 있는 공간도 더 유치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어, 경상북도에 패러글라이딩을 정식으로 허가를 받아서 패러글라이딩장도 지금 준공에 앞두고 있습니다.
도심 속 동물원, 쉽게 볼 수 없는 흑표범부터 하이에나 호랑이 등 동물 팔십여 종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동물 먹이 주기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화 촬영지로도 관심이 높아졌는데 이번 추석 연휴에도 문을 엽니다.
이곳에서는 백여 종의 식물과 팔십여 종의 동물들, 오백 마리 정도 있는 동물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는 특히 초식동물 같은 경우는 예, 먹이 체험도 가능하니까 예, 가족 단위로 와셔서 예, 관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석 연휴 시민과 귀성객을 위한 행사들도 다채롭게 열립니다. 대구 시립박물관 세 곳에서는 추석 당일을 제외하고 다양한 체험 행사와 기획 전시를 합니다. 대구 근대 역사관에선 장신구 놀이개 만들기와 한글 책갈피 꾸미기 체험 행사를, 방자유기 박물관에선 나무팽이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또 대구 향토 역사관에서는 경상감영 유적에서 출토된 조선시대 기와 도자기 편을 직접 만져보며 체험할 수 있는 행사를 진행합니다. 국립대구과학관에서도 추석 명절을 맞아 로봇 만들기를 비롯한 다양한 체험 행사를 펼칩니다. 또 지역 대표 놀이시설인 이월드에서는 귀성길 버스기차 이용 승차권 인증 할인과 가족 특가 할인을 하고 대구문화예술진흥원은 스탬프 투어 앱을 통한 이벤트를 합니다. 다양한 행사가 도심 곳곳에서 펼쳐지면서 대구시는 추석 당일을 제외하고 대구 시티투어도 정상 운영할 계획입니다. TBC 안상혁입니다.